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일 약을 먹어도 혈당 수치가 불안정하시죠? 병원비와 약값으로 힘드신가요? 특히 우리 전통 발효식품에는 현대의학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의과대학 연구진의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특정 발효식품에 포함된 유산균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발효식품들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이 천연 혈당 조절제들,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이런 발효식품들은 위장 건강에도 매우 좋아서 소화불량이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특효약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놀라운 발효식품의 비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뇨를 이기는 최고의 발효식품들과 그 복용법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발효식품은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발효식품은 바로 전통 발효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이 단순한 발효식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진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나토키나제라는 성분이 혈당 수치를 자연스럽게 떨어뜨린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폴리글루탐산은 인슐린의 기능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 자료에 따르면 청국장을 꾸준히 섭취한 당뇨병 환자군에서 공복 혈당이 평균 18% 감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청국장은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전통 방식으로 발효된 청국장을 선택하셔야 해요. 시중에 파는 파우더나 인스턴트 제품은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청국장은 이렇게 드세요. 아침 식사 30분 전 생청국장 한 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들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흡수율이 30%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양파, 마늘, 생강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재료들은 청국장의 효능을 높여주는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반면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 들어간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 알코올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처음부터 과다 섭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가스가 차는 분들은 처음에는 하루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 청국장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혈당 조절 외에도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염증 수치도 청국장의 규칙적인 섭취로 크게 개선될 수 있답니다. 자, 지금까지 첫 번째 발효식품 청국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발효식품은 더욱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청국장보다 더 강력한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혈당 조절의 강자는 바로 전통 발효 식초입니다. 식초는 우리가 흔히 조미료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혈당 조절에 있어서는 그 어떤 발효식품보다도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의과대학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포도당의 흡수를 늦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현미식초의 경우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게재된 연구 결과를 보면 식후 혈당 상승을 최대 35%까지 억제할 수 있다고 해요. 여기에 GABA 성분까지 풍부해 스트레스 해소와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것은 천연 발효식초입니다. 현미식초, 사과식초, 감식초 모두 좋지만 반드시 천연 발효라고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합성 식초는 오히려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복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물 300ml에 식초 1큰술을 타서 드세요. 식사 중에는 음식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단, 위산과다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해요. 식초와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으로는 꿀, 사과, 양파가 있습니다. 특히 식초와 꿀을 4대1 비율로 섞어 만든 매실청은 혈당 조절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인공감미료나 설탕이 든 음료, 탄산음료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식초에 숨겨진 효능 중 하나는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실제로 대한비만학회 연구 결과 식전 식초 섭취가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주의할 점은 처음부터 과다 섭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루 1큰술부터 시작해서 몸 상태를 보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두 번째 발효식품인 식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특히 혈당 조절과 면역력 강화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김치가 단순한 반찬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세계보건기구 WHO가 슈퍼푸드로 선정한 김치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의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김치 유산균은 당뇨병 예방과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김치가 적당히 발효됐을 때 생성되는 유산균은 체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한당뇨병학회 자료에 의하면 발효 김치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 조절 능력이 평균 22% 향상됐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떤 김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발효 시기입니다. 너무 생김치거나 너무 신김치는 피하시고 적당히 발효된 김치를 선택하세요. 보통 실온에서 2일에서 3일, 냉장 보관 2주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김치는 매 끼니 반찬으로 드시되 하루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 때 드시면 하루 혈당 관리에 더욱 효과적이에요. 단, 김치를 물에 헹궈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유산균이 씻겨나가기 때문이죠. 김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으로는 현미, 잡곡, 등푸른 생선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혈당 조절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과도한 탄수화물, 인스턴트 식품, 당이 많이 든 음료가 있습니다. 김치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김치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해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나트륨 섭취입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저염 김치를 선택하시거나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또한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 자, 지금까지 세 번째 발효식품인 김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혈당 조절은 물론 노화 방지까지 가능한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혈당 관리의 명약은 바로 전통 발효 된장입니다. 된장이 단순한 장류라고 생각하셨나요? 국제학술지 당뇨병 연구와 임상실무에 게재된 연구 결과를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된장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과 메라노이딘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한의과대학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전통 방식으로 발효된 된장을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에서 평균 혈당 수치가 16% 감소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복부 지방까지 함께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된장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발효 기간입니다. 최소 6개월 이상 발효된 전통 된장을 선택하세요. 공장에서 대량 생산된 된장은 발효 과정이 충분하지 않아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섭취 방법은 아침 식사 전 미지근한 물에 된장을 한 숟가락 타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식사 때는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로 드셔도 좋아요. 하루 권장량은 성인 기준 15에서 20g 정도입니다. 된장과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로는 두부, 버섯류, 미역이 있습니다. 이런 식재료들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반면 피해야 할 조합은 기름진 고기류, 정제된 밀가루 음식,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된장에 숨겨진 효능 중 하나는 항암 작용입니다. 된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항산화 물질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염분 섭취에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번째 발효식품인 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혈당 조절은 물론 피부 미용까지 책임지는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혈당 관리의 보물은 바로 전통 발효 콤부차입니다. 최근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콤부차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글루코론산이 혈당 수치를 자연스럽게 조절하고 당분해 효소의 활성을 높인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됐기 때문입니다. 내분비내과 연구팀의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콤부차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당뇨 환자군에서 평균 공복 혈당이 14% 감소했으며 특히 식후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콤부차는 어떻게 준비하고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발효 온도와 시간입니다. 25도 내외의 실온에서 7에서 10일간 발효시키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가향료가 첨가된 제품은 피하시고 순수 발효 콤부차를 선택하세요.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에 100ml 정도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30분 전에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어요. 하루 최대 300ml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콤부차와 함께 섭취하면 좋은 것으로는 계피, 생강, 레몬이 있습니다. 이러한 재료들은 콤부차의 혈당 조절 효과를 높여줍니다. 반면 설탕이 든 음료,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콤부차의 특별한 점은 혈당 조절 외에도 놀라운 디톡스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처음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산과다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콤부차를 직접 만드실 때는 청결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독된 유리용기를 사용하고 발효 과정에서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다섯 번째 발효식품인 콤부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한국인의 장수 비결로 알려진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혈당 관리의 보물은 바로 전통 발효 막걸리입니다. 놀라셨나요? 막걸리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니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립농업과학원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막걸리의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당뇨 합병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식품영양학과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막걸리에 포함된 특수 효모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대사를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적정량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막걸리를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첨가 생막걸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인공감미료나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특히 전통 방식으로 만든 생쌀 막걸리가 가장 좋습니다. 섭취 방법은 저녁 식사 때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 주 2회를 넘지 않도록 하세요. 과다 섭취는 오히려 혈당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막걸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두부, 김치, 생채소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막걸리의 영양 흡수를 돕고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반면 기름진 안주나 과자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막걸리에 숨겨진 효능은 바로 풍부한 비타민 B군과 유산균입니다. 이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주의하실 점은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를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임산부, 수유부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특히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식사와 함께 적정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공복에 마시거나 과다 섭취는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여섯 번째 발효식품인 막걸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현대인의 만성질환 예방에 탁월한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곱 번째로 소개해 드릴 혈당 관리의 보물은 바로 전통 발효 요구르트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일반 요구르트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 학술지에 실린 연구 결과를 보시면 놀라실 텐데요. 전통 방식으로 발효한 요구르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특수 유산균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의 임상실험 결과에 따르면 전통 발효 요구르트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평균 21% 개선되었고 공복 혈당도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떤 요구르트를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가당 순수 발효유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직접 만드실 경우 우유를 40도 정도의 온도에서 12시간에서 24시간 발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종균으로는 비피더스나 락토바실러스 균주를 사용하세요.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에 200ml 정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식사 대용으로도 좋지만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아침 식사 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통 발효 요구르트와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으로는 견과류, 오트밀, 계피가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혈당 안정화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반면 설탕이나 시럽을 첨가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놀라운 점은 전통 발효 요구르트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여 당뇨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칼슘 흡수율을 높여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판 요구르트처럼 달지 않은 맛에 처음에는 적응이 필요할 수 있어요. 특히 중요한 것은 보관 방법입니다. 반드시 5도 이하의 냉장 보관이 필요하며 제조일로부터 일주일 이내 섭취를 권장합니다. 변질된 요구르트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 지금까지 일곱 번째 발효식품인 전통 발효 요구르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몸의 면역력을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이 발효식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혈당 관리의 보물은 바로 발효 흑마늘입니다. 흑마늘이 단순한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의과대학 연구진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발효 흑마늘에 포함된 S알릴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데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발효 흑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당뇨병 환자군에서 평균 혈당 수치가 17% 감소했으며 특히 식후 혈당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발효 흑마늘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발효 기간입니다. 최소 30일 이상 발효된 흑마늘을 선택하세요. 발효 과정에서 일반 마늘보다 항산화 물질이 10배 이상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에 한 톨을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2개에서 3톨 정도가 적당한 양이에요. 식사 전에 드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발효 흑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으로는 생강, 양파, 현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혈당 조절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반면 카페인이 많은 음료나 알코올과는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발효 흑마늘의 특별한 점은 혈당 조절 외에도 면역력 강화, 콜레스테롤 개선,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주의하실 점은 혈액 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 보관 방법도 중요한데요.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특히 습기에 취약하니 밀폐용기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여덟 번째 발효식품인 발효 흑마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발효식품을 섭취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발효식품은 갑자기 많은 양을 섭취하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청국장이나 발효식초의 경우 처음부터 과다 섭취하면 위장장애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발효식품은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아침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위산과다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해요. 셋째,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당뇨약, 혈압약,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발효식품이 약물의 흡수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임산부, 수유부, 신장질환자는 발효식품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된장, 김치와 같이 나트륨이 높은 발효식품은 제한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다섯째, 보관 방법을 반드시 지켜주세요. 대부분의 발효식품은 냉장 보관이 필수이며 개봉 후에는 가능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여섯째, 발효식품과 함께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설탕이 많이 든 음식, 인스턴트 식품, 알코올은 발효식품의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어요. 일곱째, 체질에 맞지 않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세요. 두통, 복통, 발진 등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여덟째, 발효식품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기존의 치료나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보조적인 수단으로만 활용하세요. 마지막으로 발효식품의 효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꾸준히 드시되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8가지 발효식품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힐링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